여러분, 성경에 보면 호세아라는 사람이 있어요. 호세아, 굉장히 거룩한 선지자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결혼을 했어요. 근데 문제가 뭐예요? 이 고멜이라는 여자가 결혼하고 나서도 시도 때도 없이 바람을 피는 거예요. 데려다 놓으면 또다시 바람을 펴요. 또 가서 또 데려놓으면 또다시 바람을 펴요. 근데 하나님이 영적으로 보실 때요, 내가 영적으로 바람핀 아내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 좋다고 세상과 동침해서 살다가 다시 하나님이 겨우겨우 데려다 놓으면 또다시 하나님 버리고 또다시 나가서 세상 좋다고 하나님 싫다고 바람핀 여자, 그게 나래요. 내가 먼저 하나님께 잘못했다고 무릎 꿇고 싹싹 빌어도 모자란 판에 이상하죠. 입장이 바뀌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먼저 오셔서 빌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우리에게요, 내 안에 거하라, 내게 붙어 있으라, 이 말은요, 하나님 예수님 비시는 거예요. 내 사랑, 목숨처럼 사랑하는 당신 제발 돌아오라고, 제발 내게 붙어있고 나랑 같이 살자. 왜 우리가 열매를 못 맺어요? 접촉불량이라고요. 우리 삶의 현장에서, 우리 가정과 자녀와 우리 직장에서 주님이 좀 역사할라 치면 따라오지 말래요. 또다시 교회에서 은혜 받고 내가 역사해야겠다 했더니 떨어지고, 결국 인간은요, 하나님으로부터 꺾여져서 점점 점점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게 인생의 본질. 꺾여진 가지가 우리라는 거죠. 그 꺾여졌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접붙임 받으니까 예수님이 야, 떨어지지 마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지에 금칠한다고 살까요? 100억 묶어놓으면 삽니까? 아니요. 나무에 붙어있으면 살아요. 살기만 해요. 엄청난 열매를 맺어요. I am nothing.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가지야. Christ is everything. 예수님이 나무이시고 전부이시고 나는 그저 엄청난 능력의 뿌리이신 그리스도, 그분의 소망, 생명과 그분의 영광, 능력을 공급받는 예수께 찰싹 붙어있는 사람을 기독교인이라고 한대요. 세상에서 하나님 믿고 사는 거 편하기만 합니까? 불편하죠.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그거 다 오늘 무릎 쓰고요, 내 주님, 내가 주님과 하나 되겠습니다. 내가 접촉불량이 아니라 작은 것 하나부터 주님과 동행하려고 내 직장에서, 내 가정에서, 하나님 내 학교에서 계속해서 주님과 접촉되어서 그분의 영광과 능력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